안녕하세요. 태경시스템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원주 힐링레저파크를 찾아갑니다. 힐링레저파크는 작년에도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한 곳인데요. 이번에는 식당, 카페, 그리고 숙소에 대한 시스템 에어컨 견적 문의를 받았습니다.
스탠드? 스탠드가 나을 거예요, 아마 여기가.
식당은 넓고 시원한 느낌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방문 고객들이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죠. 에어컨 설치를 위해 가장 적합한 위치를 함께 고민합니다. 다음은 카페로 이동합니다. 카페는 아늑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으며 자연 채광이 좋은 창가 쪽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여기도 스탠드로 하시는 게 나을.
마지막으로 숙소 쪽으로 이동합니다. 숙소는 각각의 방이 독립적으로 구획되어 있어 각 방의 특성에 맞춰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새로 설치할 때 다시 가고 있습니다. 네네.
고객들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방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해야 합니다.
이거 작년에 한 번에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시스템 에어컨 설치는 복잡하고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한 작업이므로 저희 태경 시스템에 문의 주시면 항상 최선을 다해 고객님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현장 답사를 마치고 태경 시스템에서는 고객님의 필요에 맞춘 맞춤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족구장. 족구장입니다, 족구장. 원주 힐링 레저파크. 단체로 오면 좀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체로. 여기 사장님도 많이 좀 투자를 하셔가지고 손님도 요즘 단체 손님이 많이 늘었다고 하니까는 에어컨도 설치하시겠죠. 네, 거의 이제 꼼꼼하게 견적은 다 본 것 같습니다. 이제 요거를 토대로 오늘 견적을 다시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